네, 안녕하세요. 사과책방에서 87번째로 소개할 책은 바로 알랭 드 보통의 영혼의 미술관이라는 책입니다. 네, 이 책이 되게 크거든요. 양장본이고 일반 책에 비해서 너비? 가로도 그렇고 세로도 그렇고 거의 한 1.34배 정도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거 읽기 되게 좀 쉽지가 않았는데요. 네, 알랭 드 보통의 영혼의 미술관. 그럼 한번 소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세계는 예술을 매우 중요하게 인생의 의미에 버금갈 정도로 소중히 여깁니다. 그럼에도 예술과의 만남은 항상 기대한 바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 책은 문제의 뿌리가 1차적으로 개인에게 있지 않다고 주장해요. 문제는 주류 예술계가 예술을 가르치고 팔고 보여주는 방식에 있다고 합니다. 문제가 말이죠. 20세기가 시작된 이래 인간과 예술의 관계는 예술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라는 질문에 대답하기를 근본적으로 꺼리는 제도의 속성으로 인해 꾸준히 약화되어 왔습니다. 예술의 존재 이유를 묻는 행위는 아주 부당하게도 조급하고 불합리하고 다소 무례하다고 여겨지게 되었어요. 예술은 칭송받고 있지만 그 중요성은 설명의 대상이라기보다 추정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너무나 잦습니다. 예술은 도구일 수 있고, 그러므로 우리는 예술이 어떤 유의 도구인지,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이익을 줄 수 있는지보다 명확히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도구들처럼 예술에도 자연이 원래 우리에게 부여한 한계 너머로 우리의 능력을 확장시키는 힘이 있어요. 예술은 우리의 어떤 타고난 약점들, 이 경우 몸이 아니라 마음에 있는 심리적 결함이라 칭할 수 있는 약점들을 보완해줍니다. 이 책은 디자인, 공예, 건축을 포함한 예술이 관람자를 인도하고 독려하고 위로하여 보다 나은 존재 형태가 되도록 이끌 수 있는 치유 매개라고 제안합니다. 예술은 어떤 심리적 취약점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7개의 취약점이 확인되었고, 그러므로 예술에는 7가지 기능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책은 5개의 장으로 나뉘어 있어요. 1장은 방법론, 2장은 사랑, 3장은 자연, 4장 돈, 그리고 마지막은 정치, 마지막 5장은 정치인데요. 저는 여기서 돈 일부, 4장 돈 일부까지 받고, 그리고 자연까지 2번 재독을 했는데, 이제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여기 녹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선 1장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1장 방법론에서는 예술의 7가지 기능뿐만이 아니라 예술의 핵심이 무엇인지, 우리는 무엇을 훌륭한 예술로 간주하는가 등을 이야기합니다. 예술의 7가지 기능 중 첫 번째 기능은 기억이에요. 우리의 마음은 난처하게도 사실적이든 감각적이든 중요한 정보를 잘 잊어버립니다. 글쓰기는 분명 망각의 결과에 대응하기 위한 방편이고, 미술은 그 다음으로 중요한 방편이에요. 예술은 사랑하는 대상이 떠난 후에도 계속 그 대상을 붙잡아 둘 수 있습니다. 예술가는 단순히 그리는 대상의 전체적인 형상을 담고 싶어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술가는 더 복잡하고 파악하기 어려운 어떤 것, 즉 대상의 개성과 본질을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미술은 경험을 보존하는 방식이며 우리 주변에는 일시적이고 아름다운 경험이 많은데 그런 경험을 마음에 담으려면 도움이 필요합니다. 미술은 복잡성을 자르고 다듬어 비록 간략하지만 가장 의미 있는 양상들에 집중하게 해줘요. 예술의 두 번째 기능은 희망입니다. 가장 지속적으로 인기를 누리는 미술의 범주는 쾌활하고 즐겁고 예쁜 것들이에요. 만약 세상이 좀 더 따뜻한 곳이라면 우리는 예쁜 예술 작품에 이렇게까지 감동하지 않을 테고 그런 작품이 그리 필요하지도 않을 것이에요. 예술적 경험의 가장 이상한 특징 중 하나는 가끔 눈물을 흘리게 할 정도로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는 예술의 힘입니다. 그런 순간은 괴롭거나 무시무시한 이미지를 대면할 때가 아니라 특별히 우아하고 사랑스러워 보이는 즉시 가슴이 터질 것 같은 작품과 마주칠 때 찾아옵니다. 아름다움에 격렬히 반응하는 이 특별한 순간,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삶이 고단할수록 우아한 꽃, 그림은 우리를 더 깊이 감동시킵니다. 예쁜 미술 작품의 쾌감은 불만족에 기인해요. 만약 인생이 고되지 않다고 느낀다면 아름다움은 현재와 같은 호소력을 갖지 못할 것입니다. 혹시 미를 사랑할 줄 아는 로봇을 만드는 프로젝트를 구성한다면 우리는 그 로봇이 인생을 증오하고 혼란과 좌절을 느끼고 고통을 겪는 동시에 그럴 필요가 없기를 희망하도록 아주 잔인한 조건을 부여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아름다운 예술이 단지 좋기만 한 게 아니라 우리에게 소중해지는 배경이 완성되기 때문이에요. 세상에 많은 예술이 단지 예쁘기만 하지 않습니다. 어떤 예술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삶을 철저히 이상화해서 보여줘요. 이는 현대적 감수성에 훨씬 더 난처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예술에서 이상화가 오명을 얻게 된 것은 어떤 사물이나 사람에게 그들이 실제로 지닌 것보다 더 강렬한 미덕을 부여하는 동시에 불완전함을 미사여구와 속임수로 위장하듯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현대에 와서는 이상화 개념에 경멸적 색채를 가미하는 경향까지 생겨났어요. 그러나 이상화가 왜 역사적으로 오랫동안 예술의 중요한 열망으로 이해되었는지는 살펴볼 가치가 있습니다. 화가들이 대상을 실제보다 낮게 표현할 때 그것은 일반적으로 그들이 대상의 불완전함에 눈을 닫아서가 아니에요. 조화와 생산적인 노력에 대한 갈망, 즉 화가 자신의 실패는 물론 다른 사람들의 실패를 몸소 겪고 접한 탓에 특히 더 강렬했던 그 간절함을 표현하고자 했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알랭 드 보통은 우리가 이상적 이미지를 일반적인 현실의 잘못된 묘사로 간주하지 않고 즐길 줄 알아야 한다고 해요. 이상화의 명백한 대척점인 희화화. 어떤 인물의 외모나 성격 또는 사건이 의도적으로 우스꽝스럽게 묘사되거나 풍자한 캐리커처로부터 우리는 이상적 이미지가 우리에게 왜 중요할 수 있는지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희화화가 예시하듯 단순화와 과장을 이용하면 일상적 경험 속에서 실종되거나 희석된 가치 있는 통찰을 드러낼 수 있다는 생각은 우리에게 편하게 다가옵니다.
우리는 이런 접근법을 이상화된 이미지에도 적용할 수 있어요. 좋은 것을 전략적으로 과장하는 방법은 우리가 인생의 고난을 헤쳐나가는 길을 그릴 때 그에 필요한 희망을 증류하고 농축하는 매우 중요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자, 예술의 세 번째 기능은 고통을 보다 잘 견디는 법을 가르쳐 준다는 데 있어요. 우리는 수많은 예술적 성취를 예술가의 승화된 슬픔이라고 보고, 결국 관객도 작품을 접하며 슬픔을 승화시킨다고 봅니다. 승화라는 말은 화학에서 유래됐어요. 이 단어는 단단한 물질이 액체 상태를 거치지 않고 직접 기체로 변하는 과정을 가리킵니다. 예술에서 승화는 천하고 보잘것없는 경험이 고상하고 세련된 경험으로 변환되는 심리적 변형 과정을 가리켜요. 슬픔이 예술을 만날 때 일어날 수 있는 바로 그것입니다. 예술은 인간의 조건은 고난을 응대하고 진지하게 볼 수 있는 유리한 관점을 제공합니다. 특히 낭만주의적 의미로 숭고함을 지닌 작품들이 그러해요. 예술은 믿을 만한 기초 위에서 유용한 경험을 이끌어내는 도구이며, 그래서 우리가 슬픔에 잠겨 있다가도 고개를 들 수만 있다면 언제나 숭고의 경험에 계속해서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술의 네 번째 기능은 균형 회복이에요. 균형이 완벽하게 잘 잡힌 사람은 드뭅니다. 우리의 심리적 변천사, 인간관계, 일상적인 노동은 우리의 감정이 어느 한 방향으로 심하게 기울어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예술의 한 역할이 우리의 정서적 균형을 회복시켜주는데 있다는 생각은 왜 사람들의 미학적 취향이 그렇게 다른가라는 곤란한 질문에도 답이 되어줄 법합니다. 왜 어떤 사람은 미니멀리즘 건축에 끌리고 왜 어떤 사람은 바로크 건축에 끌릴까요? 우리는 자신의 내적인 나약함을 보완해줌으로써 우리를 생존의 평균치로 되돌려 놓는 예술 작품을 갈망합니다. 어떤 작품이 우리가 잃어버린 가치를 채워줄 때 우리는 아름답다고 말하고, 우리를 위협하거나 사전에 압도해버리는 느낌의 분위기나 모티브를 강요하는 작품은 추하다고 일축해버립니다. 삶에서 사라지고 있는 것을 보완하기 위해 예술을 이용할 수 있는 주체는 개인뿐만이 아닙니다. 인간, 집단, 더 나아가 사회 전체도 우리의 삶을 균형 있게 잡아주기 위해 예술에 의존할 수 있습니다. 취향에서 작동하는 심리적 기제를 이해한다고 해서 반드시 우리의 미적 감각이 바뀌는 거 아니지만, 그 기제를 이해하면 자신이 좋아하지 않는 것을 단순히 얕보고 비방하는 행동을 멈출 수 있어요. 우리는 사람들이 어떤 대상을 아름답다고 여길 때 사람들에게 무엇이 부족한지 바로 물을 줄 알아야 하고, 그럴 때 그들의 선택에 대해 개인적으로 열광할 수는 없더라도 그 이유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리스토텔레스가 아크라시아, 즉 의지의 박약이라 부른 결함 때문에 고생합니다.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예바르게 행동하길 바라지만 압력을 받으면 옆길로 새어요.
우리는 더 훌륭하길 바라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동기를 잃어버려요. 이런 환경에서 우리 자신의 인격을 가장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리라고 격려하는 예술 작품을 통해 우리는 막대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예술의 다섯 번째 기능은 자기 이해입니다. 우리는 자기 자신을 투명하게 알지 못해요. 우리에겐 직관, 의혹, 육감, 모호한 공상, 이런 이상하게 뒤섞인 감정이 있으며 이 모두는 단순 명료한 판단을 방해합니다. 여러 기분을 느끼지만 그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지 못해요. 그러다가 이따금 예전에 느꼈지만 명확히 알지 못했던 어떤 것을 정확히 파악한 듯 보이는 예술 작품들과 우연히 마주칩니다. 알렉산더 포프는 시의 한 핵심 기능을 우리가 어설픈 형태로 경험하는 생각들을 붙잡아 거기에 명료한 표현을 부여하는 것이라 규정했어요. 우리가 자주 생각하면서도 한 번도 제대로 표현한 적이 없는 것. 다시 말해, 나 자신의 생각, 나 자신의 경험이면서도 쉽사리 사라지고 파악하기 어려운 부분을 붙잡아 예전보다 더 좋게 다듬어 나에게 들려줄 때 결국 우리는 스스로를 더 명확하게 알게 되었다고 느낍니다. 예술은 자기 인식을 누적시켜 타인에게 그 결실을 전달하는 훌륭한 수단이에요. 자신의 경험을 타인에게 공유하는 일은 어렵기로 악명이 높습니다. 그럴 때 말은 서툴게만 느껴져요. 화창한 오후, 호숫가를 산책하는 장면을 이미지의 도움 없이 설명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코펜하겐 교회의 어느 오후를 있는 그대로 묘사한 크리스탄 퀘브케의 그림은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그 경험의 바로 그 측면을 들을 포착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 경험은, 네, 여기, 어디냐? 네, 대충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런 그림이죠. 이게 오디오만 들으신 분들은, 예, 알랭 드 보통 영혼의 미술관 49쪽 보면은, 네, 있고 아니면은 영상 지금 11분 20초 정도를 보시면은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예술에는 우리 자신을 이해하고 그런 뒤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 타인과 소통하게 해주는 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대체로 우리는 주변에 어떤 예술 작품을 둘 것인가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일반적으로 실내 장식 예술에는 흥미롭고 인간적인 과정이 존재합니다. 우리는 마냥 자랑하는 게 아니라 중요한 뭔가를 드러내 보이길 원합니다. 즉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자신의 성격에 대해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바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아트 오브제들을 단지 좋아하기만 하지 않습니다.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의 경우 우리는 그것들과 약간 닮아 있어요. 그런 오브제들은 자기 자신을 알게 하고 타인에게 우리의 진정한 모습을 더 많이 알릴 수 있게 하는 매개체입니다. 예술의 여섯 번째 기능은 성장이에요. 최고의 명상과 찬사를 누리는 많은 작품들이 다소 무섭거나 지루하거나 혹은 둘 다의 느낌을 줄 수도 있는데 이는 우리와 예술의 관계 속에 은밀히 인정받지 못한 채 존재하는 한 특징이에요. 마음 깊숙이 들여다보면 세계의 예술품 중 불편할 정도로 많은 작품들이 이질적이고 혐오스럽게 다가옵니다.
예술과의 교류는 유용해요. 비록 소재는 방어적인 지루함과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는 낯선 것이지만 혼자 있는 시간과 상태를 허락해 그런 소재를 좀 더 전략적으로 다루는 법을 알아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예술에 대한 방어적 태도를 극복하는 중요한 첫 단계는 특정한 상황에서 느끼는 이상한 감정을 받아들이는 것이에요. 그 때문에 자기 자신을 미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많은 예술이 결국 우리의 세계관과 근본적으로 충돌하는 세계의 산물이기 때문이에요. 지독히 불쾌한 예술 범주들과 교감하려면 어떤 도움이 필요할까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귀족들에게도 흥미를 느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종교적인 작품을 보고도 움찔하지 않을까요? 방어적 태도를 극복하는 가장 중요한 첫 단계는 그렇지 못한 현실에 날카롭게 주목하고 어떤 것들에 강한 부정적 견해를 품게 되는 것이 매우 정상적이라는 것을 너그럽게 깨닫는 것입니다. 다음 단계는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예술 작품들을 창조한 사람들이 외견상 이질적인 사고방식을 보다 편한 마음으로 대하는 것이에요. 방어적인 태도를 해소하는 세 번째 단계는 처음에는 아무리 미약하고 보잘것없다 하더라도 예술가와 자신의 사고방식에서 연결점을 찾는 것이에요. 그들의 작품은 아주 괴상해 보일 수 있지만 그들의 야망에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충분히 탐색하는 과정에서 개인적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측면이 있을 수 있다. 관람자가 어떤 종류의 예술을 이해하는 능력을 쌓으려면 누군가가 관람자의 경험 중 아주 약한 부분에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그때 흥미와 즐거움이 언뜻 스친다면 이는 그 대상 또는 그것을 만든 예술가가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언어로 거짓말을 늘어놓는 것이 아니라는 게 밝혀졌음을 의미합니다. 적절한 자극이 있다면 우리는 작품을 창조한 사람의 사고방식과 우리 자신의 가치관 및 경험이 아주 잠깐이라도 설핏 겹치는 지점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잠재적으로 위험을 느끼는 대상 앞에서 어떻게 나 자신을 견고하게 유지할지 깨달을 때 우리는 성장합니다. 성숙함은 대처 능력을 소유한 상태로 예전 같으면 우리의 발목을 잡아 비틀거리게 했을 대상을 가볍게 건너뛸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질적인 예술 덕분에 나는 내 안의 종교적 충동, 내 상상력이 허락하는 한에서의 귀족적인 면, 통과 의례를 경험해보고픈 욕구를 발견할 수 있으며 그런 발견은 내가 누구인가라는 의식을 확장시켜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모든 장소, 모든 시대에 우리 앞에 진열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질적인 것과의 연결점을 발견할 때 비로소 우리는 성장할 수 있어요. 마지막 예술의 일곱 번째 기능은 감사입니다. 우리의 주된 경험, 우리를 불행에 빠뜨리는 원인 중 하나는 우리 주위에 늘 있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데 있어요. 문제의 한 원인은 상황에 익숙해지는 우리의 능력, 즉 우리가 습관화라는 기술의 달인이라는 데 있어요. 습관이란 우리에게 여러 가지 혜택을 줍니다. 그러나 습관은 꼭 그만큼 불행의 <laughs> 원인이 되기도 쉬워요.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게 덜 중요한 것들을 삭제한 게 아니라 우리에게 많은 것을 안겨줄 수 있는 요소들을 삭제한 하고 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술의 7가지 기능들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한 템포 끊었다가 다음 시간에 나머지 영혼의 미술관 부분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